오늘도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눈 내리는 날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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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평 잣 막걸리 드셔보셨나요? 겁나게 꺼서버려요. 와, 저 빛깔이 빛깔이 예술 아니겠습니까? 예술. 와, 따. 와, 바로 이 맛이죠, 이 맛. 음, 음, 김치전. 어우, 김치전의 키포인트. 제가 어느 집에 갔을 때 배운 거죠. 반죽을 얇게 하라. 얇게. 그럼 부드러워요. 그리고 바로 이렇게 구워서 먹는 맛. 맞죠? 맞죠? 이거, 이거. 와, 따 이거 아주 쉬워요. 반죽 뭐 대충 그까이 거 뭐 대충 하는 거지 뭐. 아우, 바삭해. 꼬스꼬 바삭해. 꼬스꼬 바삭해. 꼬스바 고스바스터. 이건 아니네. 예, 여기는 바로 아닙니다. 밖에 아니라 눈 오는 날에도 요 김나는 요거를 아, 꼭꼭 씹어 먹었다. 꼭, 꼭, 꼭. 바로 부쳐 먹는 이 맛. 바로 이 맛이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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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이야. 막걸리 찐이야. 달려봅시다. 아비오.